자, 오늘은 집에서 운동을 하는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. 지금까지 턱걸이라든가 푸시업 이런 운동을 통해서 좀 건강을 챙겨 왔었는데 한 3, 4년 정도 한 것 같아요, 그런 운동을. 원래 오늘 동생놈이 그 영상을 찍어 주는 거였는데 걔가 실검이라서 어딜 갔어요. 그래서 저 이렇게 혼자 찍고 있는데 한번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뭐지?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? 왜 이래 이거? 오늘은 이제 처음으로는 턱걸이를 해볼 건데, 턱걸이는 그냥 하시기보다는 뭐랄까 등을 써서 끌어올려준다는 생각으로 올려주시면 좋은데요. 그게 쉽진 않은데 몇 년, 몇 달 하다 보면은 늘 느슴 몇 달 이렇게 몇 달 하다 보면은 좀 늡니다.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운동할 때 전 운동 처음으로 시작할 때 항상 턱걸이를 시작하는데 한 20개 정도 이렇게 땡기고 운동을 시작해요. 뭔가 그러면은 뭔가 좀 워밍업도 되는 것 같고 해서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턱걸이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면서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저는 운동을 하기 전에 하기 위해서 BGM을 틀어야겠죠? 이렇게 딱 21개를 했습니다. 운동 열심히 할 때는 25개까지 할 수 있는데 원래 푸시업 바로 푸시업을 하는 편인데 이게 전 아령으로도 합니다. 아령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굴러갈 때 온몸 근육을 이용해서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힘이 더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아령으로 푸시업을 하는 경우도 이렇게 있습니다.
5, 4, 3, 2, 1.
이렇게 푸시업을 하고 나면은 온몸의 힘이 많이 없어지는데요. 팔하고 뭐랄까 여기 가슴 쪽에 자극이 지금 엄청납니다. 죽을 것 같아요. 푸시업 21개. 푸시업이래. 턱걸이 21개, 그리고 팔굽혀펴기 푸시업 50개 하니까 정말 힘드네요. 다음으로 하는 운동은 이렇게 팔 이두근 운동을 하는데요. 뭔가 이두근이 좀 있어 보이면은 좀 멋져 보이고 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팔을 딱 붙이고 15개씩 3세트를 하는 편입니다. 이 총 무게가 총 한 8.5kg 정도 되는데 들만하네요. 네. 한 세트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같이 이 팔, 어깨, 가슴까지는 그냥 저는 운동을 끝내요. 그냥 최소한으로 충분한 것 같아서요. 중량 없이 스쿼트를 합니다. 발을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고, 그리고 그냥 굽혀주는 거죠. 이렇게 엉덩이가 발하고 90도가 될 때까지요.
15회씩 3세트 정도씩 이렇게 해주면은 허벅지하고 장딴지가 정말 땡겨요. 정말 힘들어요. 벌써 여기 땀이 나는데 운동한 지 한 10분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이렇게 3세트씩 해주면은 하체 운동은 그냥 끝난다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평상시에 테니스 운동을 하는데 레슨 받고 하면은 계속 코트에 여기저기 뛰어다닌단 말이죠. 그래서 계속 뛰기 때문에 하체 운동은 뭐 테니스로 대체하는 경향도 좀 있고요. 복근 운동인데 이것도 한 20개씩 3세트 정도 해주고 나면은 좀 많이 땡기거든요. 윗몸 일으키기랑 같은 원리인데 끝까지 올리면은 허리가 너무 아파서 배에 힘을 주고 30도에서 45도 정도까지 이렇게 올려주면서 네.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면은 저희 마지막은 이겁니다. 잠시만요. 그러면은 이렇게 우유 한 잔을 딱 마셔준단 말입니다. 우유 한 잔. 마시면 저희 집에서 하는 간단한 운동은 끝이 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정말 힘드네요.